시즌 3는 느낌이 확 다른 거지.
형이랑 유럽을 오게 될 줄 누가 알았냐.
그러니까 여기가 네덜란드 홍등가.
여기서 뭐해? 취직했어?
태어나서 처음 보는 광경이긴 하지만
눈을 어디다 둬야 되지? 독일까지 와서 혼탕 가는 거야? 어.
어쨌든 이 녀석이 반응을 할 수도 있지 않나요?
깜짝이야.
안녕하세요.
와우, 장난 아니다. 이게 진짜라고?
여기는 쪽쪽.
아내도 있고 여자친구도 있고.
모든 취향이 존중되는 곳이라고. 아니 지금 무슨 일이 벌어져 있는 건지. 나마스테.
아, 옷이 걸리적거리네.
아니, 벗는 것만 좀 도와줄까?
아! 저는 오늘 좀 은퇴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태어나서 첫 경험이야.
이게 너무 비현실적이라.
너무 신기하고.
전자서방.
천자서방.
네, 형님.
네, 여왕님.
아, 춤 잘 추고 싶다, 진짜.
Masturbation room.
아, 이건 우리야. 형, 좀 지켜줘. 나도 지킬 게 많아.
<laughs> 어?
어?
깜짝이야.
난 못하겠어.